누가 되든 잘하기만 하면 돼. 그건 맞지. 뭐 할까요? What do you want to see? 유령? 불곰지향 러시? 아이디부터가 충격탄 불곰이네. 응? 유령을 원하시니까 유령 위주로 뽑아보죠 그럼. 바퀴? 그냥 오링 때릴 것 같은데 저거가?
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
와, 얘 못 참는다. 딸피의 유혹 못 참지? 근데 어쩔 거야?
부속 건물이 완성됐어. 오래 걸렸네.
온다.
부속 건물이 준비됐어.
탱크 한 기 뽑고 막자?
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
안전하게. 뭐야? 뭐하냐 너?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저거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. 스캔 안 뿌립니다. 터렛으로 막겠습니다. 열어.
<laughs> 지금 얘 방금 깨달았다. 도망가고 있다가, 아, 맞다.
적과 교전 중이야.
나 burrow했지.
APM을 올릴 시간이야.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 부속 건물 완성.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.
뭐야, 아, 씨. 어차피 주력딜이 부동조주니까 그냥 방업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유령은? 뭐야. 어우씨. 화끈한 친구네.
유령 은폐 의식한 것 같은데?
광맥이 고갈됐어.
아니면은 저걸로 내 생산 건물 그 뭐냐 마비시키는 거 그거 뿌려두고 타이밍 러시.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한번 가봐? 아니 burrow까지 해놔가지고 어디 맹독 잠복 맹독 숨어있는 거 아니야?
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.
어야야야야
업그레이드 끝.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. 있잖아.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.
좆됐다 좆됐다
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.
좆됐다 좆됐다.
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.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 연구 끝났어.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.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
하이브는 느리기 때문에 아직 괜찮아. 겁나 무서워. 그냥 벙커 도배해.
부속 건물 완성. 광맥이 고갈됐어.
얘 뭐 안 오냐? 얘 빈집만 노리겠다 이건가?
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. 후반에 준비해야겠는데.
아, 이거 뭐 여기에 한 인구수 200 막 버로우 돼 있는 거 아니야?
잠깐 자리 비움.
오,
돌아왔습니다. 나 보고 싶었죠? <laughs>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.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. 어마무시한데. 업그레이드 완료. 좋았어. 광맥이 고갈됐어. 저 광물지대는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. 오래 걸렸네.
적금이라고 생각하자. 아, 적금은 아니구나. 적금은 원금이 보장이 되는데 이거는 25%가 깎였네. 아니 뭐 하세요 저그님. 들어와 주세요. 자연스럽게 유령 해방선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거 땡유령으로는 힘듦.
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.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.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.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 있지? 자발탄이 맞았어.
아니 뭐야 씨. 아니 씨. 누가 테란이야 이거.
또 건물이 완성됐어. 말렸네. 병력이 부족했어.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. 후반을 준비해야겠는데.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했어. 확장기지는 있지?
뭐야 이거.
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.
아이고.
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APM을
뭐야. 야, 씨발 누가 이겨 이거? 야! <laughs> 안 되지. 무슨 뮤탈로. 깜짝 놀랐네. GG. 뮤탈 몇 개였냐? 뮤탈 50개. 해방선 1, 1업밖에 안 됐었는데. 와! 녹는 거 봐, 뮤탈. GG.
I want you to know that I'm all yours.
You and me, we're the same floor. I want you to know that it's our time. That it's